네, 이렇게 다양한 사회적 기업에 대한 사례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 생태계가 점점 활성화되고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는 어디일까요? 또 이렇게 새로운 분들과 함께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런 사회적 기업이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환경 조성에 힘쓰고 사회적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반 마련에 힘쓰는 자치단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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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한 분씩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우리 광주광역시 북구 주영수 과장님.
예, 광주광역시 북구청 일자리 정책과장 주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든 국민에게 탁 트인 영등포, 영등포구청 사회적 경제과장 이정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계 유산의 도시 공주 주민공동체과장 김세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상북도 사회적 경제과장 김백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분 좋은 변화 행복화성 경기도 화성시 사회적경제과장 정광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유익한 시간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저희 프로그램의 이름은 잘한다, 잘한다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 육성에 필요한 자치단체별 키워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혹시 사회적 기업 육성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 정말 궁금한데요. 한 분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광주광역시 북구 어떤 키워드인가요?
예, 광주광역시 북구의 사회적 기업 육성에 대한 중요한 키워드는 협업과 상생입니다. 사회적 경제기업과 사회적 경제 조직 간의 활발한 민간 네트워크를 통하여 소통과 협업을 강화하여 사회적 경제기업을 육성하고 상생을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어, 기업 육성에 가장 음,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 구에서는 어, 사회적 기업에 대한 인식 개선과 공감대 형성을 위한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사회적 기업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라든가 인식 개선의 변화가 필요해야만 그 기업이라든가 지역이 성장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교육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 잡았습니다.
예, 공주시 사회적 기업 키워드는 자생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기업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공주시 역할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경상북도의 사회적 경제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일반 국민들의 사회적 경제 가치 공유가 무엇인지 그 인식을 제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도 지금 기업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것이 곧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사회적 경제와 동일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회적 기업 육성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지자체 단체장의 의지다. 지자체 단체장의 의지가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힘이고 중심이고 원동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 다섯 개 다 빼놓을 수 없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런 사회적 기업 육성할 수 있는 자치단체를 위해서 뿌리, 줄기, 꽃 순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뿌리 단계 첫 번째입니다. 바로 제도 수립 및 지원입니다. 다들 공감하시나요?
예.
네.
여기 오신 모든 자치단체에서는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사회적 경제 육성 지원에 관련한 조례를 모두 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화성시는 이천십 년, 광주 북구는 이천십삼 년, 서울 영등포구는 이천십사 년, 경상북도는 이천십칠 년, 공주시는 이천십구 년도에 제정되었습니다. 각 지자체별로 지자체의 특성에 맞게 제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조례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들이 활성화될 수 있는 기본을 다졌다면 사실 경제적인 지원 또한 기본적이면서 정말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화성시에서는 사회적 경제기금 금융지원 제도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혹시 어떠한 부분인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화성시는 사회적 경제 지원기금 설치 및 운영에 관한, 관한 조례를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제정을 했고요. 어, 그 조례에 근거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중 크게 구분을 하면 직접 융자 사업, 융자 협력 사업, 이자, 이자 차액 보전 사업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직접 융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시가 직접 우리 사회적 경제 조직들에게 시설 자금, 인프라, 그다음에 경영 지원 자금을 최대 삼억 원까지 지원하는 어, 제도고요. 그다음에 융자 협력 사업 같은 경우에는 신협을 통해 가지고 어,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신협에 가서 어, 대출 창구에 가서 이렇게 지원을 하면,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간단한 서류만으로도 저희가 심사를 통해서 어떤 융자 협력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또 이자 차액 보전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우리 신용이 좋지 못한 사회적 경제 조직이라든지 아니면 이 또 좀 고금리를 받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또 좀 그 이자 차익을 보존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자, 그러니까 이자 부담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이자를 저희들이 지원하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또 어떤, 어떤 자금 부담을 또 더 해소할 수 있고 이렇게 이런 제도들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기업들 입장에서는 상황에 맞게 금융지원 사업 중에서 선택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정말 가장 좋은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기업들이 이런 금융 지원을 받아서 사회적 가치를 고려한 제품과 서비스를 고안해내는데요. 사실 소비자들에게까지 알려지기까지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해소를 위해 각 자치단체별로 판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주시에서 진행한 판로 지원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공주시는 사회적 기업들의 판로 지원을 위해 매주 개최하는 직거래 장터, 백제문화제, 공주 석장리 구석기 축제, 공주 알밤 축제 시 홍보, 판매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절에는 시청 광장에 사회적 기업 제품 홍보 부스를 만들어, 만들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주시 사회적 기업 제품 우선 구매 제고를 위해 홍보 책자를 제정하고 사회적 기업에 생산된 꾸러미 선물을 만들어서 시청 북카페, 부서, 유관기관에 홍보해서 지금은 매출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 사례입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자생력이란 키워드랑도 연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계속 이런 활성화될 수 있도록 판로 지원해주는 이야기 정말 잘 들어보았습니다. 각 공공기관 우선 구매 제도를 촉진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방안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판로 지원과 관련해서는 우리 경상북도에서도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시는데요. 최초로 당사자 조직 출자로 설립된 판로 전문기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경상북도는 어, 우리 어, 과거에 일제강점기에 어, 우리 핍박받던 그 민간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자 어, 목천 전준환 선생이 어, 전국 최초로 협동조합을 어, 설립해서 어, 서로 민간끼리 돕는 그런 어, 지역으로 어, 지금 현재 역사적으로는 어, 대한민국의 사회적 경제의 발상지라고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걸맞게 어, 우리 경상북도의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 당사자들이 어, 이천십오 년도에 약 구십다섯 개 기업이 어, 스스로 출자를 해서 어, 판매 조직을 만든 것이 어, 바로 경상북도 어, 종합상사입니다. 현재는 약 이백이십 개 기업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전년도에 이곳에서 판로 지원을 통해서 약 삼백이십억의 어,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조직이 작년도에 어, 사회적 경제 활성화 유공으로 대통령 표창도 받기도 했습니다. 예.
어, 너무 멋진 이력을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받아 적는데 너무 힘듭니다. <laughs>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렇게 지원을 시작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체계적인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조례 제정과 기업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들이 자라날 수 있는 뿌리가 단단해졌다면 좋은 양분을 받아서 줄기로 쭉쭉 뻗어나갈 차례입니다. 기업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시민들이 사회적 경제와 사회적 가치에 대한 인식도를 높일 수 있도록 교육 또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아까 키워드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어떤 분이 이야기해 주실지 가늠이 가죠. 청소년, 청년 주민, 맞춤형 교육들이 모든 자치단체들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영등포구에서도 다양한 교육들이 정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대상으로 어떠한 교육을 하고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회적 경제 인식 확산이라는 음, 숙제는 아마도 모든 자치구가 다 가지고 있는 음, 고민일 것입니다. 어, 저희 영등포구에서도 이러한 사회적 인식 확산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애를 쓰고 있고, 사회적 경제는 곧 삶이다라는 어, 테마를 가지고 생활 속에서 사회적 경제와 탁 트인 영등포 실현을 비전으로 내세우는 어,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어려서부터 어, 우리 학생들한테 사회적 경제가 어떤 것이라는 것, 어떤 것인지를 좀 저희들은 배우게 하고 싶어서 그런 쪽으로 이제 청소년을 대상으로 이제 저희가 어, 교육청과 협업해서 어, 중학교 자유학기제라든가 자유학년제 때 사회적 기업과 연계해서 어, 학생들한테 사회적 경제가 이런 것이라는 교육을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어, 지금까지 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해마다 사천여 명의 학생들이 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훌륭한 이 아이들이 앞으로 훌륭한 사회적 기업가가 될 수 있고 우리 사회의 큰 씨앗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정말 많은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이런 청소년기에 저도 사회적 가치나 이런 사회적 경제 분야에 대해서 알 수 있다면 정말 더 큰, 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영등포구의 사례처럼 청소년들이 사회적 가치를 일상 속에서 잘 느낄 수 있는 사례를 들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경제의 특징이자 이 분야의 성장을 위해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지역 네트워크입니다. 광주광역시 북구에서도 사회적 경제 허브센터가 조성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광주광역시 북구 사회적 경제 허브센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광주 북구는 행복 어울림 센터를 건립할 예정으로 센터 내 사회적 경제 허브센터가 입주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 허브센터는 사회적 기업 간 소통과 정보 교환, 지원 조직과의 네트워크를 강화하여 사회적 기업 발굴, 지원, 판로 개척 등을 통하여 성장을 도모하기 위한 원스톱 종합 지원 기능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적 경제에서는 시민, 그리고 기업, 행정, 정말 유기적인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해 나가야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 정말 힘드셨죠?
예.
네.
네. 지금도 사실 막 기쁘지는 않지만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도 많은 변화의 바람이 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코로나에 가만히 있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응했던 우리 경상북도에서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작년 이월부터 저희 지역에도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직은 영세한 규모로 어, 운영되고 있는 사회적 경제 기업들에게도 어, 정말 직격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선제적으로 어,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 긴급하게 예산 십억 원을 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 기업 특별 어, 프로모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어, 우체국 쇼핑몰 등에 입점할 수 있도록 어, 도와드렸고, 그리고 어, 한국 어, 수력원자력 그리고 어, 한국교통안전공단 등 어, 지, 지방으로 이전한 공기업에 대해서 저희가 어, 열네 군데 안테나 숍을 조성해서 어, 사회적 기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너무 멋진 이야기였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행정에서의 이렇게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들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지자체에서도 코로나와 관련된 이슈 궁금한데요. 우리 영등포구 한번 이야기해 주실까요?
네, 저희 영등포구에서도 코로나를 비껴갈 수는 없었습니다. 영등포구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사회적 경제 한마당이라는 어, 커다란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작년 하반기에 이 행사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이제 직원들과 이제 고민을 해본 결과 기업들의 의견은 그럼 온라인으로 하자. 온라인으로 하는데 기왕이면 생방송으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온라인 어, social commerce, 소셜 포켓이라는 어, 축제명을 가지고요. 소셜 포켓은 소셜 영등포 마켓 줄임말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한번 그 기업을 참여를 저희가 이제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면서 기업 대표님을 모시고 본인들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그런 걸 저희가 시도를 해봤습니다. 반응 굉장히 뜨거웠고요.
어, 네.
굉장히 핫했습니다. 그리고 참여하는 기업 대표님들이 굉장히 뿌듯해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다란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작년에 저희들이 굉장히 만족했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 코로나가 있지만 상반기에 유월에 저희가 이제 다시 계획을 하게 됐고요.
이번 주간은 칠월 일일이 또 사회적 경제 기업의 날입니다. 거기를 이제 기념해서 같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 굉장히 커다란 축제 중에 일 년에 굉장히 커다란 축제를 해서 저희 기업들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또 기회가 되시면 여기 계신 참석하실 분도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진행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 나온 김에 약속하시죠. 과장님들 참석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네.
아, 네. 전시회는 칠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고요. 네.
네. 이렇게 홍보까지 해주셨습니다. 저도 꼭 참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한 뿌리를 기반으로 뻗어낸 줄기, 그리고 가지 끝에 각 자치단체들이 꽃이 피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각 자치단체별로 이것만큼은 우리 단체, 우리 지자체의 정말 자랑이다. 우리 지역의 자랑이다. 이것만큼은 우리 지역을 절대 따라올 수 없다 하는 것들을 한번 자랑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마음껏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화성시의 정광영 과장님부터 자랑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화성시의 자랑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판로라든지 판로 지원이라든지 자금 지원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전국 최초로 시행하고 있는 사회적 가치 지표 우수기업 인증제가 되겠습니다. 이 사회적 가치 지표 우수기업 인증제는 그러니까 어, 공동체 이익과 공공의 발전을 위하는 어떤 기업들의 공헌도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 공헌도를 평가를 해서 그 기-, 우수한 기업들을 인증해주고 그 기업들에게 어, 여러 가지 자금, 자금을 또 이렇게 인센티브도 이렇게 지원해주고 또 컨설팅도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한 기업이 어느 정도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업들이 얼마만큼 민주적으로 운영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 간의 어떤 지역 협력 체계, 그러니까 네트워크라고 하죠. 네트워크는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기업이 어느 정도의 지속적인 어떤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는지, 이런 어떤 지표로 평가를 통해서 인센티브도 주고 또 많은 기업들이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이쪽으로 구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화성시 사회적 가치 지표 우수기업 인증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듣기만 해도 이런 보상이 따르니까 저도 더 열심히 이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그러면 우리 경상북도 김백환 과장님, 어떤 자랑이 있을까요?
어, 우리 이철우 지사님이 항상 늘 강조하시는 게 어, 지금 어, 경제 패러다임이 이제 음, 변화되고 있다. 어, 에이아이가 등장함에 따라서 아, 사람이 설 땅을 에이아이가 대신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어, 그, 어, 경제 패러다임은 사회적 경제다라는 것을 늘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그런 맥락에서 지금 경상북도에는 어, 사회적 경제에 대한 붐업이 일어나고 있다고 봅니다. 어, 수도권을 제외하고 어, 사회적 경제 규모가 가장 큰 지역이 경상북도이기도 합니다.
아, 이런 측면들이 경상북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풍부한 가, 어, 관광 자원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 사회적 경제를 접목을 해가지고 우리가 사회적 가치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점도 경상북도의 자랑거리라고 하겠습니다.
어, 듣기만 해도 놀러 가고 싶습니다. 경상북도 정말 멋진 그런 지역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런 곳에 놀러 가면서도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것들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공주시입니다. 어떤 자랑이 있을까요?
예, 공주시는 오 대 육십사 년간 백제의 왕도입니다.
어, 네.
예, 새로운 기회를 찾는 청년에게 역사 문화 자원을 활용한 창업과 그 정착을 위해서 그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행안부에서 주관하는 청년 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선정된 퍼즐랩은 예비 사회적 기업과 관광 벤처 기업입니다. 그 공주 원도심에 그러한 그 사회적 기업 창업센터를 만들어서 그 교육이라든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전국적으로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어, 청년 마을 만들기 너무 멋진 사업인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공주에서 정착을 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계속 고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영등포구 우리 이정옥 과장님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영등포구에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튼튼한 지역을 기반으로 한 지역 거버넌스 중심의 기업 활동이다. 어, 저희 청장님께서 처음에 이제 민선 칠 기 취임하실 때 저희 사회적 기업을 두고 하신 말씀이 찌리미리라는 그 스페인 단어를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번역하면 어, 가랑비에 옷 젖는 듯 정도의 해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어, 지역을 중심으로 가늘지만 길게 성장하길 염원하는 이제 그런 마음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 기업들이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할 때 가장 오래가고 가장 주민들하고도 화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영등포에 있는 기업들은 우리 동네에서 우리 주민들과 협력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 구는 튼튼한 지역을 기반으로 한 거버넌스를 어, 기초로 해서 앞으로도 계속 어, 기업 활동을 이어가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나비 효과라고 하죠. 우리 지역 기반의 작은 거버넌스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우리 지역 사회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광주광역시 북구 주영수 과장님의 우리 지역 자랑 한번 부탁드립니다.
광주 북구의 자랑은 사회적 경제 기업 인프라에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 허브센터, 또 사회적 기업과 청년이 만날 수 있는 북구 청년센터, 사회적 경제 커뮤니티 센터, 또 광주역에 건립 예정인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을 어, 사회적 경제 인프라 발전의 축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광주 북구는 전국의 모범적인 사회적 경제 자치구로 발돋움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네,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자랑거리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숨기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다른 이야기들은 계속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지역이라는 단어가 좀 기억에 남는데요. 우리 공주시에서 말해주셨던 청년 마을처럼 사회적 경제들이 모여있는 마을을 상상하니까 벌써 그곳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개의 자치단체들의 우수 사례 그리고 지역 자랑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이제 어느덧 잘한다 잘한다의 우수 사례 공유까지 마무리해보았습니다. 각 지자체별 우수 사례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다양한 영역의 사람들에게 또 하나의 좋은 양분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자체별로 성장한 나무가 맺은 열매 그리고 결실이 무엇인지 앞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에는 광주광역시 북구부터 한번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북구는 우리 지역 특성에 맞는 사업 발굴과 추진, 그리고 건립 예정인 사회적 경제 인프라를 활용한 청년 친화 사회적 경제 기업 모델을 구축하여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사회적 경제 발전을 도모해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진 포부까지 들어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영등포구 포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옥 과장님.
사회적 기업들이 저희 구에 왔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성장하고 뿌리 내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과정에 음, 지역 중심에서 사회적 기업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같이 협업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에 못지않게 또한 주민들과 함께 그런 사회적 가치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것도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주민들이 그것을 공감하지 못하면 어, 사회적 기업이 뭐 많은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존재함으로 인해서 일자리도 창출되고 또한 그것이 주민들의 삶에도 더 윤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또 함께 이제 체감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 창출에도 음, 힘을 쓸 것이고요. 그리고 기업과 기업 간의 협력 모델을 더욱더 다양화해서 그렇게 저희 민, 민과 민관 그리고 관관 협치를 통해서 이것을 잘 정말 좋은 협력 모델로 영등포구만의 고유한 모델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단순히 이제 행정, 기업에서만 노력하는 것들이 아니고 주민, 우리 지역사회가 변할 수 있는 인식 개선에 정말 힘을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다음은 공주시 김세종 과장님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공주시는 사회적 경제 그 선순환을 위해서 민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사회적 경제와 협력, 상생, 공존하는 포용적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오, 너무 심플하게 딱 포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은 우리 경상북도 김백환 과장님 부탁드립니다.
어, 사회적 경제란 것, 에, 경제의 가치를 나눈다는 것은 어, 자원봉사라든가 단순히 어, 남을 돕는 것과는 좀 다른 차원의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튼튼한 기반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어, 튼튼한 기반은 바로 사회적 기업들의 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어, 사회적 기업들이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또 어, 많은 판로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그런 어, 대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은 어, 장, 어, 전년도에 전국 최초로 사회적 기업 어, 저희 위누리 마켓이 어, 롯데백화점의 상설 매장으로 오픈이 됐고, 어, 올해도 어, 이런 어, 백화점이라든가 대형 유통, 어, 대형 마트 등의 어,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어, 지원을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수 사례 공유 시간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브랜드, 브랜딩 개발, 그리고 기반 마련, 끝까지 경상북도 우리 사회적 경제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지켜봐달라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성시의 정광현 과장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지자체들이 어떤 우리 이렇게 자랑을 하시는데 어, 정말 박수를 보내고요. 우리 화성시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그런 사회적 경제 조직들의 어떤 양적 성장을 넘어서 이젠 질적 성장을 꾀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양적 성장과 함께 질적 성장을 통해서 우리 사회적 경제가 추구하고 있는 연대와 협력, 나눔, 공생, 공존 뭐 이런 가치들이 우리 화성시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의 사회, 전국의 사회, 전국의 지자체들한테 꽃피우는 어떤 그런 게 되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자치단체 우수 사례 공유를 한번 들어보았는데요. 가볍게 오늘 어떠셨는지 이야기를 한마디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하신 각 지자체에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요. 앞으로 공주시에도 이러한 좋은 시책을 우리 업무에 반영해서 우리 공주시 사회적 기업이 아주 활기차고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말씀만 들어도 저도 벌써 힘이 납니다. 네, 우리 영등포 이정옥 과장님.
저희 영등포구가 더 열심히 잘해서 어, 더 우수한 사례를 좀 많이 어, 여기서 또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또 영등포구 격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치단체가 다 같이 모여서 사실 이야기하는 시간 정말 귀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서 참여해주신 사회적 기업과 각 지자체를 대표해서 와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요. 열매를 맺고자 노력했던 모두의 땀방울이 모여 지금의 사회적 경제라는 생태계가 조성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푸르고 더 울창한 숲으로 더욱 성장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